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요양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라는 말이 떨어지자 병실은 숨을 멈춘 듯 고요해졌다. 김영수는 눈을 감았다가 떴다. 자녀들이 자신을 위한다는 걸 아는데도 그 한 문장은 마치 이제 혼자 살기는 끝이라는 판정처럼 가슴에 박혔다. 그의 손끝이 이불 가장자리를 더듬었다. 창밖은 흐렸고 커튼 틈으로 미세한 바람이 스며들었다. 큰아들은 의자에 살짝 몸을 기대었다. 아버지, 혼자 계시다 또 다치시면. 말끝이 흐르고 큰 며느리가 조심스레 말을 이었다. 요즘 시설이 정말 좋대요. 안전이 제일이에요. 김영수는 고개만 아주 작게 끄덕였다. 심장 박동기 소리가 규칙을 되찾자 오히려 침묵이 더 크게 들렸다. 그는 속으로만 되뇌었다. 내가 정말 이렇게까지 약해졌나. 바로 그 순간 자녀들의 걱정과 자신의 자존심이 부딪히며 인지 부조화가 일었다. 도움을 받으라던 의사의 말과 스스로를 지키고 싶다는 오랜 신념 사이에서 생각이 빙글빙글 돌았다. 그는 대답 대신 창밖으로 시선을 밀어냈다. 화단의 국화가 비스듬한 빛을 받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아버지, 편하신 대로 하세요. 우린 그냥 걱정돼서요. 큰딸의 말이 공중에서 가볍게 흔들리다 떨어졌다. 그들은 옳은 말을 했다. 그러나 옳음은 때로 잔인했다. 김영수는 느리게 숨을 들이켰다. 지금 당장 결론을 내리면 자신이 자신을 포기하는 첫 서명을 하게 될 것만 같았다. 그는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알았다. 생각은 해보마. 말끝을 삼키며 그는 마음속에 단 하나의 구급차의 냄새가 아직 옷깃에 남아있는 듯했다.
퇴원 수속을 마치고 집 앞에 섰을 때 초인종을 누르기도 전에 현관문 너머의 침묵이 먼저 다가왔다. 문을 열자 먼지 냄새와 오래된 나무 바닥의 삐걱임이 맞았다. 거실 벽에는 가족 사진들이 줄지어 걸려 있었고 그중 하나, 소풍날 언덕에서 모두가 눈을 가늘게 뜨고 웃던 사진 앞에서 그는 발을 멈췄다. 아내의 손이 그의 어깨에 얹혀 있었다. 그 가벼운 손의 무게가 지금은 믿을 수 없을 만큼 크게 느껴졌다. 그는 신발을 벗으며 중얼거렸다. 내가 이 집을 떠나면 내 삶도 같이 사라질까? 싱크대의 물때, 냉장고 문에 붙은 희미한 네모, 도마의 칼자국까지 모든 것이 부재를 말했다. 잠시 뒤 큰딸에게 전화가 왔다. 아버지 도착하셨어요? 힘들면 우리 생각 다시 해요. 그는 짧게 대답했다. 괜찮다. 수화기를 내려놓고 한참을 서 있었다. 저녁이 내려앉자 그는 거실 스탠드 불을 켰다. TV를 키다가 곧 소리를 죽였다. 화면 속 웃음은 빠른데 집안 공기는 따라오지 못했다. 그는 소파에 앉아 숨을 고르며 스스로를 진단했다. 지금의 허전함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떠난 것을 부정하려는 상실 회피에 가깝다. 받아들이지 못하면 어떤 선택도 온전하지 않다. 주방으로 들어가 컵 하나를 씻어 물을 받아 마셨다. 물살이 유리벽을 타고 내려가며 작은 울림을 만들었다. 이상하게도 그 소리가 위로가 되었다. 아내가 생전에 밤이면 집이 숨쉬는 소리가 나지 라며 웃던 말이 떠올랐다. 그는 창문을 열고 골목을 내려다.
선택의 주도권.
노년기 주거 자율성을 지키려면 먼저 오늘 밤을 스스로 통과해야 한다. 스탠드 불을 끄자 사물의 윤곽만 남았다.
어둠은 차갑지 않았다. 그는 이불을 펴고 누우며 스스로에게 한 문장을 썼다. 내일은 골목 끝까지. 새벽 공기는 차갑게 맑았다. 그는 운동화 끈을 두 번 확인하고 문을 나섰다. 오늘의 목표는 단 하나. 골목 끝. 첫 걸음부터 종아리가 당겼다. 가로수 잎이 바람에 스치는 소리가 얇게 흘렀고 멀리서 우유 배달 스쿠터가 지나가며 어둠을 튕겨냈다. 5걸음, 10걸음. 숨이 거칠어지자 그는 담장 그림자에 몸을 기대어 호흡을 맞췄다. 이 정도도 힘든가. 스스로를 책망하는 순간 횡단보도 흰 페인트 위에 남은 밤 이슬이 반짝였다. 한 발을 딛자 발바닥이 미끄러지며 중심이 흔들렸다. 그는 반사적으로 전봇대를 붙잡았다. 금속의 차가움이 손바닥을 타고들었다. 아무도 보지 않았지만 그는 본능적으로 미소를 구겼다. 부끄러움은 관객이 없어도 충분히 자란다. 벤치에 앉아 심장을 다독이며 그는 마음속 표식을 보았다. 실패의 기억이 다음 시도를 막는 위험 회피 편향이 슬그머니 고개를 든다. 오늘의 흔들림이 내일의 포기를 낳지 않으려면 실패를 사건이 아니라 데이터로 다뤄야 한다. 그는 무릎 위에 두 손을 포개고 아주 작은 계획을 세웠다. 10걸음 걷고 서서 숨 고르기. 다시 10걸음. 그렇게 보폭을 쪼개자 공포도 조금씩 쪼개졌다. 골목 끝 전봇대 번호표가 서서히 읽혔다. 17.3. 그가 그 숫자를 또박또박 마음에 새기는 동안 맞은편 분리수거를 하던 이웃이 그를 힐끗 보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대답하지 못했지만 그 눈짓이 체온처럼 남았다. 돌아서는 길, 그는 깨달았다. 자기 효능감은 성취가 만든 결과가 아니라 시도와 회복이 만든 과정이라는 것을.
주방의 형광등이 윙 하고 켜지자 고요가 얇게 갈라졌다. 그는 냄비에 물을 붓고 된장을 풀었다. 손맛을 대신할 기억을 더듬었지만 숟가락 끝은 망설였다. 파를 썰다 손가락을 살짝 베었다. 붉은 점 하나가 칼등에 번졌고 그는 휴지로 단단히 감싸 쥐었다. 불을 조금 더 올렸을 뿐인데 끓어오른 국물이 가장자리를 타 넘치며 가스레인지 위로 후두둑 떨어졌다. 이게 뭐야? 그는 불을 급히 줄였고 방금 전까지 따뜻하던 냄비는 순식간에 당황의 온도로 식었다. 바닥 닦개를 꺼내 의자를 밟고 선반 위를 문지르다 순간 중심을 잃었다. 허공이 한 뼘 흔들렸다. 그는 벽을 짚어 가까스로 균형을 되찾았다. 겨우 내려와 의자에 앉자 팔꿈치가 미세하게 떨렸다. 이 사소한 가사들이 어째서 이렇게 큰 산처럼 느껴질까? 그때 문득 오래전 저녁의 장면이 떠올랐다. 식탁 중앙에 된장찌개, 그 옆에 조용한 나물 두어 가지. 아내는 늘 같은 자리에서 오늘은 조금 싱거워도 건강해 라며 웃었다. 그는 그때 몰랐다. 매 끼니의 간맞춤, 불세기, 타이밍. 이 모든 것이 보이지 않는 돌봄 노동이었다는 걸. 그는 넘친 국물을 닦으며 중얼거렸다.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지. 수증기가 창문을 뿌옇게 만들었다. 손바닥을 유리에 대자 미지근한 습기가 전해졌다. 그는 스스로를 진정시키듯 작은 노트를 펼쳐 한 줄을 적었다. 다음엔 된장 반 숟갈 덜. 실패를 기록으로 바꾸는 이 행위는 상실을 견디는 애도 과업의 첫 단계.
다음 날 그는 메모지에
굵게 적었다. 골목 끝까지 정지 없이.
현관을 나서자 새벽빛이 장판처럼 길 위로 펼쳐졌다. 그는 발뒤꿈치부터 천천히 굴렸다. 숨이 차오르면 멈추던 습관을 끊기 위해 등 뒤를 돌아보지 않기로 스스로와 약속했다. 전봇대 표지판이 하나씩 지나갔다. 17-3, 17-4, 10, 7, 5. 숫자는 마치 박자였다. 발걸음이 불안해질 때마다 그는 손가락으로 주머니 속 동전 두 개를 굴렸다. 규칙적인 금속 마찰음이 호흡을 정렬해 주었다. 모서리를 돌아섰을 때 골목 끝에 파란 공중전화 박스가 보였다. 그곳은 오랫동안 그의 동네의 지평선이었다. 땀이 목 뒤를 타고 흘렀다. 지금 멈추면 어제와 같다. 그는 발을 한 번 더 내밀었다. 공중전화 유리문에 손바닥을 대자 차가운 감촉이 도착을 알려주었다. 그 순간 입가에 미세한 곡선이 올라왔다. 웃음이었다. 목표를 쪼개 반복하는 점진적 노출이 공포를 퇴색시킨 것이다. 성취가 커서가 아니라 시도가 촘촘해서 가능하다는 걸 그는 온몸으로 배웠다. 뜻밖의 디테일이 눈을 잡았다. 공중전화 수화기 줄에 매듭이 하나. 누군가의 서툰 수리가 남겨놓은 흔적이었다. 그는 속으로 웅얼거렸다. 고장났던 것도 쓰임새를 찾네. 자기 자신에게도 적용 가능한 문장이었다. 돌아서는 길. 우유 배달기사가 벽에 세운 하얀 상자가 덜컹거리며 넘어질 듯 흔들리자 그는 본능적으로 받쳐 세웠다. 손바닥에 우윳물이 살짝 묻었다. 아무도 보지 않았지만 그 작은 개입. 그는 장보기 가방을 접어들고 시장으로 향했다. 평일 오전의 시장은 볕이 깊었다.
상인들의 싱싱해요 소리가 파도처럼 밀려왔다. 그는 가지와 호박, 뿌리채소, 닭가슴살을 골랐다. 손끝으로 무의 단단함을 눌러보고 파의 흰 대를 코끝에 대어 향을 확인했다. 계산대에서 거스름돈을 받을 때 동전의 차가운 감촉이 묘하게 안심을 줬다. 집으로 돌아오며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식탁부터 다시 세우자. 주방에서 그는 도마 밑에 젖은 행주를 깔았다. 어제의 흔들림을 막는 작은 장치. 파를 사선으로 썰고 호박은 반달로 얇게 저며 볶음으로 빼둘 요량이었다. 된장은 반 숟갈 덜어 미리 물에 풀어두었다. 김이 오르며 퍼지는 냄새가 복도를 채웠다. 오늘은 간을 보기 전에 소금을 손끝으로 비벼 입자 크기를 느꼈다. 뜨거운 국물을 한 모금 머금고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어제보다 낫다. 상 위에 국, 나물 두 가지, 달걀 지단을 올리자 빈집의 중심이 명확해졌다. 숟가락을 들며 그는 행위 활성화를 떠올렸다. 기분이 움직여서 행동하는 게 아니라 행동이 먼저 기분을 견인한다는 심리치료의 원칙. 식탁은 그 증거였다. 그는 한 숟갈 뜨고 천천히 씹었다. 뜻밖의 디테일이 눈에 들어왔다. 접시 가장자리에 미세한 금이 한 줄. 예전에 아내가 음식 담다 살짝 내리친 흔적일까? 그 금이 이상하게도 집을 살아있게 만들었다. 식사를 마치고 그는 장부에 비용과 메뉴를 적었다. 마지막 줄에는 내일 두부무침을 써넣었다. 예산, 재료, 조리. 공원 입구의 느티나무 아래에서 그는 숨을 고르며 팔을 늘렸다. 그때 매일 비슷한 시간에 마주치던 이웃이 다가왔다.
요즘 걸음이 길어지셨네요. 밝은 목소리와 함께 작은 물병 하나가 건네졌다. 병목엔 파란 테이프가 감겨 있었고 거기엔 얇은 볼펜 글씨로 한 모금 쉬어가기 라고 적혀 있었다. 그는 순간 말을 잃었다. 고맙습니다. 간단한 인사였지만 혀끝에서 오래 돌다 나온 문장이었다. 물을 한 모금 삼키자 식도에 내려가는 차가움이 심장 박동을 따라 작은 믿음을 만들었다. 그들은 날씨 이야기로 시작해 느티나무에 매년 먼저 돋는 잎의 자리까지 말이 닿았다. 대화는 짧았지만 묘하게 충만했다. 집에 홀로 있을 때 아무리 TV를 켜도 채워지지 않던 빈칸이 사람 목소리 한 줄로 메워지는 느낌이었다. 그는 깨달았다. 걷기는 다리로만 하는 게 아니며 마음은 마음으로 보폭을 맞춘다는 것을. 사회학에서 말하는 사회적 자본, 신뢰와 호혜가 촘촘히 엮인 관계의 자산이 지금 손안의 물병 무게만큼 분명히 존재했다. 집으로 돌아오자 그는 식탁에 앉아 노트를 폈다. 감사일기를 세 문장만 쓰기로 했다. 오늘 공원에서 물 한 병을 받았다. 누군가와 눈을 마주치고 안부를 주고받았다. 집에 돌아오는 길, 그림자가 길어져도 외롭지 않았다. 세 줄을 쓰자 하루가 사라지지 않고 머물렀다. 그는 펜 끝을 잠시 들어올리며 생각했다. 감사는 사건의 크기를 키우는 게 아니라 의미에 초점을 맞추는 행위다. 노트를 덮기 전 그는 한 줄을 덧붙였다. 내일 이웃에게 사과 한 알. 작은 상호성이 관계의
밤이 깊자 그는 창고불을 켰다.
낡은 공구함의 경첩이 마른 기침을 했다. 망치자루에는 오래전 금이 간 흔적이 있었다. 아내가 생전에 테이프로 감아준 자국, 그가 잊고 있던 손길의 잔열이었다. 그는 나무결을 따라 연필로 선을 긋고 톱을 천천히 밀었다.
톱니가 내는 규칙적인 마찰음이 심장을 안정시켰다. 모서리는 45도 비스듬을 등을 맞추고 접합부엔 목심을 박았다. 사포질을 하다 손가락에 가시가 박히자 그는 핀셋으로 조심스레 뽑아 창틀에 올려두었다. 아주 작은 통증이 살아있음의 증거처럼 또렷했다. 이틀 뒤 그는 시장 골목 모서리에 작은 테이블을 폈다. 나무 의자 하나와 얇은 선반 하나. 누가 이런 걸 살까라는 생각을 접으려는 순간 젊은 부부가 멈춰섰다. 직접 만드셨어요? 그는 쑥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아내가 의자에 앉아보더니 웃었다. 묘하게 안정감 있어요. 남편이 지갑을 꺼내 현금을 건넸다. 지폐의 섬유 냄새가 손바닥에 남았다. 금액은 크지 않았지만 의미는 컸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나는 아직 쓸모가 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는 오늘을 개념으로 정리했다. 자기결정성 이론, 자율성, 유능감, 관계성. 걷기로 자유를, 밥상으로 유능을, 물병과 인사로 관계를 회복했고 목공은 그 세 가지를 한 장면으로 묶었다. 뜻밖의 디테일이 보였다. 의자 밑면에 작은 연필 낙서, 손자의 키를 재던 오래된 숫자. 그는 그 위에 아주 작게 날짜를 새겼다. 오늘이 다시 시작된 날이라는 증표로. 골목등 불빛 아래 나무결은 꿀빛으로 반짝였다. 그는 노트에